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자가나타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조중혁 선수의 진영입니다. Dream 조중혁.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자가나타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변! 누구야? 콩이누 누구야? 올림픽 게임에서 은메달 땄다고 콩이라고 바로 나옵니까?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조중혁 선수 군수공장 더블 준비하고요. 조중혁 선수는 일단 군공 더블이고 변현우 선수는 투병영이에요. 초반에 사신을 좀 더 빠르게 찍겠다는 생각인 거죠. 자, 빠르게 찍고 더 많이 찍고 상황 봐서 조중혁 선수가 방심한 틈에 사신을 잡고 경기를 좀 유리하게 풀어보겠다. 조중혁 선수의 요즘 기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변현우 선수와 조중혁 선수의 경기, 이씨변님께서 정보를 주셨는데요. 23승 16패 변현우 선수가 세트 스코어에서 앞서고 있고요. 매치에서는 7승 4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이영님께서 원래 이렇게 세트 스코어, 매치 스코어 정리를 정말 잘해주셨는데, 근래에 또 이십변님께서도 수고를 해주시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알리굴락 박물관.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일단은 양 선수의 첫 번째 사신이 교차했어요. 근데 두 번째 사신이 변현우 선수가 빠르기 때문에 조중혁 선수의 피해가 좀 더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사신. 오, 자, 쫓아가요. 자, 과연 마지막! 자, 여기서 첫 사신 잘렸습니다. 뭐지? 아, 바로 크. 자, 물음표 하자마자 크. 자, 이거 3사신 앞마당 멀티 못 가져가요, 이러면.
아, 조중혁 타이밍 완벽하게 뺏깁니다. 근데 변현우 선수가 아예 뭐 앞마당 멀티를 가져갈 생각이 지금 당장은 없는 상황이고 계속 압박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아, 건설 로봇 계속 잘리고요. 자, 화염차가 한 개 더 나왔지만 사신이 총 4기. 자, 그냥 덤비나요? 자, 일단 뒤쪽으로 빼주면서 자, 추가 사신 자, 5기까지 쌓입니다. 자, 화염차도 나왔고 이게 뭐 사이클론이나 이런 게 없는 상황이라서 의료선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수비적인 위치에 놓일 수밖에 없는 조중혁 선수거든요. 사신 자, 건설 로봇으로 또 압박. 211. 자, 사신 컨트롤. 아, 변현우. 컨트롤 너무 좋은데요. 좋은데요, 조중혁. 아니, 변현우. 자, 조중혁 선수도 최대한 컨트롤 신경 쓰는데 Jesus, 이거 앞마당 멀티 취소 당하겠는데요. 아, 조중혁. 자, 화염차가 한 개 더 나오기는 하지만 오히려 자, 건설 로봇이 잡히게 생겼습니다. 자, 화염차 잘리고요. No GG! 자, 변현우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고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는 no GG 인정. 예, 이거는 no GG 인정. 예, 요 정도는 인정해줘야 됩니다. 자, 이런 거는 만약에 겜방이나 이 GSL 경기에서 이렇게 보여줬다. 아, 이거 조중혁 선수 헬스 해가지고 변현우 선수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온라인 대회니까 가능한 빌드예요. 만약에 GSL에서 이거 같은 빌드에서 승리 거뒀다? 조중혁 선수가 한번 딱 쳐다보자마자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는 경기 내줘야 되죠. 예, 눈 마주치는 순간 그냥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이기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이제 조중혁 선수와 변현우 선수의 두 번째 경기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이상한 빌드를 썼네요 라고 자, 조중혁 선수 의외의 빌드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양 선수 준비 완료됐고요. 변현우 선수와 조중혁 선수의 두 번째 전장 로맨티사이드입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고고싱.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로맨티사이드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변! 나가요! 나갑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로맨티사이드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조중혁 선수의 진영입니다. Dream 조중혁. 아, 이거 전진투병영. 근데 조중혁 선수가 근래 계속 보여주는, 아니 다른 테란들도 모두 보여주는 빌드, 대부분 군공 더블을 선택하거든요. 본진 투가스 가져가고 군공 이후에 앞마당 멀티를 펼치기 때문에 사신 적당하게 한두 기 찍고 해병 찍으면 그래도 얼추 수비가 가능한, 자, 그런 빌드입니다. 우리 티어에서는 가장 강력하다는 빌드로 평가를 받고 있는 전진투병영. 대처법으로는 일반적으로 사신 뭐 한 기, 두 번째 사신을 찍었는데 절반 이상 넘어갔다 그러면 취소하지 말고 두 번째 사신까지 생산한 이후에, 자, 해병을 찍으면서 화염차까지 동시에 첫 사신만 안 따이면 충분히, 자, 이번 빌드는 수비를 해줄 수 있습니다. 큐어 대 솔라 언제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경기는 오늘 순서대로 진행이 돼요. No problem. 자, 군수공장 준비하고요. 첫 사신은 진짜로 중요합니다. 조중혁. 어중간하게 막 뭐 정찰한다고 혹은 공격 간다고 움직임 가져가다가 잘릴 수가 있으니까. 자, 두 번째 사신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자, 병영의 위치 체크합니다. 자, 첫 사신, 조중혁. 자, 맞았어요, 먼저. 자, 뒤쪽으로 돌아가고요. 자, 언덕 위쪽에 벙커를 지을지 아니면, 자, 사신 옵니다. 자, 건설 로봇까지 동원해야 돼요. 자, 무조건 군수공장 완성을 시켜야 되고, 변현우. 야, 근데, 자, 두기. 자, 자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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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릅니다. 오!
야, 사신 HP 2입니다. 2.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야, 두 번째 사신. 야. 자, 근데 결국에는 건설로봇 잡히면서 막기는 막았어요. 자, 건설로봇 개체수 변현우 선수가 조금 더 많은 상황이고요. 자, 군수공장, 그러니까 테크에서는 조중혁 선수가 앞서는데, 뭐 일꾼의 격차나 뭐 사신 화력은 지금 당장은 변현우 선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죠. 자, 결국에는 화염차까지 나오고 있고, 전진병영 이후에 요 병영이 또 안쪽으로 들어와서 정찰까지 꼼꼼하게 해주면 상대편 입장에서 굉장히 분노 게이지가 올라갑니다. 자, 뒤쪽으로 자, 지뢰 뿌리면서 자, 유의 빠져나가고 있는 변현우. 자, 오, 자, 컨트롤. 자, 사신한기 잡히면서, 오! 야, 아니 끝까지 컨트롤. 와, 변현우. 야, 미쳤는데요. 이 사람입니까 이거? 아, 결국에는 또 이득을 봐요. 사신 세기. 아, 극한의 컨트롤 보여줍니다. 사이클론 나올리기 일보 직전이긴 한데, 자, 피해가 너무 크고요. 사신 세기는 건설 로봇 순식간에 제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화력이기 때문에, 아, 건설 로봇 10기. 자, 이거 게임 터졌습니다. 너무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아, 제가 원래 게임 이야기하면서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이 정도 격차 벌어지면 거의 게임 터진 것과 다름이 없죠. 자, 그리고 변현우 선수는 뭐 팀리그에서 이신형 선수에게 패한 이후에 아마 각성을 했을 거거든요. 자, 그리고 변현우 선수가 GSL 이후에는 전태양 선수의 그 밤까마귀를 찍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자, 그 이후에 밤까마귀 찍었거든요. 자, 오늘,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다시 밤까마귀가 아닌 밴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클론. 자, 사이클론, 사이클론. 오, 오. 자, 그리고 밤까마귀를 한 기 일단 찍어놨어요, 변현우. 사이클론.
자, 변현우 선수 여기서만 피해 안 받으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조중혁 선수는 이거 변현우 선수와 차이를 좀 좁히기 위해서 세 번째 사령부를 세 번째 멀티 진영 쪽에 짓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 번째 멀티 최적화 빠르게 해서 자원 채취라도 조금은 더 앞서 나간다, 앞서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초반에 손실 유닛, 손실 자원, 건설 로봇의 개체수까지 정말 많은 걸 내줬던 조중혁 선수예요. 자, 해병과 사이클론 2기, 자, 밤까마귀, 그리고 사이클론 3기까지 찍습니다. 아, 근데 탱크 모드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 이거 사이클론 굉장히 무의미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조중혁 선수 만약에 욕심내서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움직임 보여주면 결과론적으로 최악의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아, 조중사의 기계화 보병사단? 밴시 또 뒤쪽으로 들어가서 건설 로봇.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돌아왔던 밤까마귀가 건설로 4기와 3기 각자 잡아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 제가 또 기계화 보병사단 나왔죠. 어디서 근무했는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자, 변현우 선수 세 번째 멀티 돌아가고 있고요. 자, 이후에는 511. 아, 네, 26사 아닙니다. 자, 사이클론. 밤까마귀. 오, 자, 이거 사이클론으로 잘랐어요. 네, 24단 아닙니다. 네, 수기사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자, 오히려 조중혁 선수가 밤까마귀로 변현우 선수를 계속 흔들어주기 시작합니다. 자, 맹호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자, 또 정면으로도 밤까마귀. 변현우. 자, 이득 거뒀던 거 여기서 피해를 좀 많이 보는데요. 건설 로봇! 자, 오히려 공격 타이밍 잡고 들어갑니다. 건설 로봇 15기 잘렸고, 자, 조중혁 선수도 멀티 날아가요. 자, 탱크. 자, 최대한 사령부를 지킨 상태로 빠져야 되고, 자, 근데 건설 로봇 20기는 좀 오반데. 사이클론. 자, 탱크. 아, 이거 변현우. 자, 여기서 무조건 탱크 잘라야 됩니다. 자, 탱크 자르고요. 자, 조중혁 선수가 피해를 줬던 거 이상의 피해를 줘야 되거든요, 변현우 선수도. 자, 건설 로봇.
자, 이러면 게임 또 은근히 비슷해지는데요? 사이클론 이거 완전 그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한 이후에 밤까마귀 다 자르고 이후에 건설 로봇도 어마어마하게 잡아주고 있는 조중혁. 와, 조중혁 컨트롤. 야, 이거 완전 역전 당한 느낌입니다. 오히려 조중혁 선수의 탱크가 더 많아요. 자동포탑. 와. 자, 이거는 조중혁 선수의 분위기가 정말 좋아졌습니다. 자, 그나마 자, 이후에 조중혁 선수가 아예 메카닉으로 체제를 선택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 변현우 선수의 요 병력들, 정면에 있는 요 병력과 의료선 두 기의 병력이 건설 로봇이나 피해를 주지 못하면 오히려 역공 타이밍 맞을 수 있거든요. 최대한 병력들을 잡아준다거나 아니면 병력들을 살린 상태에서 계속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자, 주요 병력, 핵심 유닛들이 잡히는 순간 조중혁 선수에게는 완벽하게 공격 타이밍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자, 의료선. 자, 밤까마귀 뒤쪽에 대기. 자, 사이클론까지 자동포탑 활용하면서 수비해주겠죠. 자, 의료선 순식간에 잘랐고. 자, 그래도 사이클론 잡아주고 있는 변현우 선수입니다. 자, 요번 교전에서는 소수의 병력으로 이득을 봤어요. 조중혁. 자, 어느덧 세 번째 멀티 이미 최적화 끝났고, 앞마당 쪽에 건설 로봇도 최적화. 자, 그리고 공업과 방어.
힘 좀 써볼까?
자, 변현우 선수도 두 개의 무기고와 두 개의 군수공장까지는 확인을 했는데, 자, 이러면 좀 더 병력들이 갖춰지기 전에 압박을 계속 계속 해주겠죠.
구송 준비 완료.
자, 방금 교전으로 이득을 많이 봤던 변현우 선수. 자, 양 선수 서로 지금 장군멍군 하면서 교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자, 뒤쪽으로 돌아옵니다. 자, 또 돌아와요. 또 돌아와요. 자, 해방선. 아, 근데 이쪽에서 건설 로봇이 계속 잘립니다. 자, 본진 쪽에도 건설 로봇이 잡히고, 자, 탱크, 탱크! 오! 자, 근데 조중혁 선수가 여기서 또 피해를 받아버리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야, 변현우. 와, 방금 조중혁 선수가 진짜 양 선수 교차된 이후에는 충분히 해볼만 했는데 변현우 선수가 쉬지 않고 본진과 앞마당 막 트리플 계속 흔들어 제끼니까 오히려 조중혁 선수가 정신 없어졌어요. 양 선수의 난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변현우 이대로 치고 내려가면 자, 조중혁 선수가 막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네 번째 멀티. 자, 이제 앞마당 멀티까지 공략에 나서는 변현우. 자, 치고 들어갑니다. 지금 변현우 선수의 속도를 조중혁 선수가 쫓아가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도 자, 요번 공격에서 자, 양방향 무조건 수비를 해내야 되는 상황. 아, 또 이득을 봅니다. 결국에는 건설 로봇 잡았고, 자, 보급고도 11기. 자, 본진 쪽. 자, 결국에는 수비를 해주기는 하지만 자, 인구수 차이도 조금씩 벌어지고 있고요. 완벽한 수비가 한두 차례 더 나와야 되거든요. 자, 해방선. 자, 시간 계속 끌어주면서 병력들 또 내려옵니다. 자, 이쪽 지켜야 됩니다! 아, 탱크가 잘리는데요. 자, 급하게 뒤쪽에 바이킹. 자, 또 한번 막아내지만 병력 소모가 좀 있었어요. 아, 이후에 자, 병력 계속 늘어나고 있는 변현우. 자, 조중혁 선수는 그래도 지금 세 번째 멀티 지켜냈고, 자, 해방선과 탱크라인 지어주면서 일단 수비를 계속 해주고 있는 상황. 완벽한 수비가 한 두세 차례 나와야 됩니다, 조중혁. 자, 그나마 메카닉의 1, 1 업그레이드 완료됐고요. 자, 의료선 뒤쪽으로 돌릴 준비하는데, 자, 이쪽에는 감지탑이 없기 때문에 의료선 돌아온다는 거 아직 모르고 있거든요. 바이킹. 자, 감지탑 지어지고는 있는데, 자, 이미 8부등선을 넘었습니다. 이거 앞마당 쪽에 떨어지면 피해 또 입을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아, 뒤쪽에 탱크. 자, 방해 매트리스 탱크의 화력. 자, 제어를 하는데 성공을 했지만, 자, 아직 남아있는 해병과 불곰의 유닛들이 많습니다. 자, 탱크. 자, 또 잘라주고요.
아, 이거 조중혁 너무 괴로운데요. 이러면서 변현우 선수가 멀티 계속 늘어나고 있고, 자, 탱크. 자, 돌격 모드. 아, 근데 탱크도 못 잘랐어요. 아, 조중혁 GG. 자, 변현우 선수의 난전, 결국에는 조중혁 선수 버텨내지 못하면서 GG 선언. 변현우 선수가 2대0으로, 자, 박수호 선수에 이어서 조중혁 선수에게까지 2대0으로 승리를 거두고 퍼펙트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